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오 절입니다. 그러면 다 함께 읽습니다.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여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입니다. 그러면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아브라함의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었다는 말씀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을 보면 이 가나안 땅이라고 하는 곳이 어, 흉년이 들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삭의 때만 흉년이 들었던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때도 흉년이 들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성경을 보게 되면 아브라함의 때에 흉년이 들고 이삭의 때도 흉년이 들고 야곱의 때도 흉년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야곱은 결국 애굽 땅에 가게 되는데, 오늘 성경을 보게 되면 이 어, 이삭이 어, 그랄이라고 하는 곳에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 이르렀는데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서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환상 가운데 나타나셔서 내 후손들이 애굽 땅에 가서 사백 년 동안 고생하다가 이 땅으로 돌아오리라고 이제 말씀하고 있는데, 이삭에게 내려가지 말라고 말씀하는 것은 아직 이삭의 때가 내려갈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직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서야 이제 다 예비하고 계시겠지만 아직 이삭이라고 하는 사람이 예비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내려가지 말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때는 그 애굽을 주관할 수 있는 이 아브라함의 후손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 그 아브라함의 후손이 숫자가 어느 정도 돼야 내려간다 가도록 하시겠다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런데 야곱의 때는 이미 이제 칠십 명의 자손들이 있었고 애굽에 가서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애굽을 주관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때가 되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가도록 하시겠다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의 때는 그 모든 것들이 준비되었기 때문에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이 내려갈까 말까 주저하고 있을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내려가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때가, 어, 때를 말씀하시는데 그 때가 될 때까지 기다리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기다리라고 하는 것은 단지 그냥 막연하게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어, 준비하고 때가 되면 행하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제 이삭에게 그랄에서 거주하라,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고 말씀했는데 그 땅이 어디냐면 바로 이제 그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아브라함의 때를 보게 되면 그랄이라고 하는 곳이 그렇게 좋은 곳은 아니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은 그 그랄이라고 하는 땅, 그 땅에 있는 사람들 왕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에 사는 동안에 우물을 파면 그랄 사람들이 그걸 다 이제 덮고 어, 농사를 짓지 못하게 하고 양을 키우지 못하게 하고 어, 거주하기 어렵도록 만들었던 그런 기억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제 이삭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삭도 마찬가지였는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어, 거기가 이제 지시하는 땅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거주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육신적으로, 인간적으로, 세상적으로 생각할 때는 그랄이라고 하는 곳이 거주하기에 합당한 곳은 아니지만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그 땅에 거주하게 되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고 도우셔서 그들의 삶을 편안하게 살 수 있도록 하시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실제로 아브라함의 때에 아브라함은 이제 그 그랄 사람들이라든지 왕을 두려워하게 했지만 하기는 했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아비멜렉으로 하여금 두려워하게 했고, 아비멜렉이 명령을 내려서 이제 그 땅에 사는 백성들로 하여금 아무도 아브라함과 그 아내와 그의 모든 것들을 손대지 말도록 했고, 오히려 아브라함에게 그 땅에서 살도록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그 모든 일을 잘 감당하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또 그들로 하여금 복종하도록 만들고 호의를 베풀고 함께하기를 원할 것이니까 여기서 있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그리고 네게 복을 주실 것이다. 그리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줄 것이다. 라고 이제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 말씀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삭에게 행하시고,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야곱에게 행하시고, 어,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걸 아브라함의 후손들에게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 그러면서 그 땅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땅에 사는 자손들을 주실 터인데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할 것이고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줄 것이다. 아, 그뿐만 아니라 이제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만민이 복을 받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역시 복을 받는다라고 하는 말씀은 무릎을 꿇는다는 말씀이고 무릎을 꿇게 만든다는 이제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지만 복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무릎을 꿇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삭이 무릎을 꿇게 되면 다른 민족들도 이 이삭에게 무릎을 꿇을 것인데, 이삭이 위대하고 잘나고 훌륭해서 무릎 꿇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 무릎 꿇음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도 무릎 꿇게 만드신다는 이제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예, 말씀하셨을 때 아브라함이 순종하셨다고 오늘 성경에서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했다. 그러면서 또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냐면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다라고 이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아브라함이 지킨 것이 뭐냐면 명령과 계명과 율례와 법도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명령이라고 하는 말과 지킨다고 하는 말은 똑같은 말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내 명령을 지켰다는 얘기는 아브라함이 내가 지키라고 한 걸 지켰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브라함이 또 지킨 것은 뭐냐면 계명을 지켰다는 것입니다. 계명, 계명이라고 하는 건 여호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 하라고 하신 것, 하지 말라고 하는 것, 또 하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하라고 하는 것은 행하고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하지 않고, 그래서 이제 이 명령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것입니다. 그런 걸 지켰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내 율례라고 하는 것은 기억하게 만든 것입니다. 그 새긴 것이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그 마음속에 생각하고 또 새기고 기억한 것, 이런 것들을 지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내 법도를 지켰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법도는 이제 토라인데, 토라는 보통 오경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율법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 이 율례, 이 이제 성경에서 가장 광범위하게 쓰이는 이 단어가 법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토라는 이제 법도, 교훈, 또 이 율법 이런 것으로 이제 쓰이는데, 토라의 의미는 교훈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 교훈은 이제 세 가지인데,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미리 얘기하고 그것을 준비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고, 지금 닥친 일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판단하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그가 명령하는 대로 가도록 만드는 그런 것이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는 이제 과거에 지난 것들에 대해서 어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그게 옳은 것인지 그른 것인지 판단하도록 하고, 옳은 것은 믿고 믿음으로 나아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상을 주실 것이고, 그 다음에 과거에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이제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께서 용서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 순종한 것만이 아니라 지켰는데, 지킨 것들이 바로 지키라고 한 것을 지켰고, 또 하라고 한 것은 하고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하지 않았다. 이게 이제 계명인 것이고, 그 다음에 하나님 말씀 주시면 그냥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은 것만이 아니라 새겼다는 얘기죠. 새겼다는 얘기는 계속해서 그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또 그 말씀을 지키고 또 그 말씀을 잊어버리지 않고 계속해서 묵상하고 그런 삶을 살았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또 이제 법도를 지켰다라고 하는 것은 과거의 것은 말씀을 통해서 판단해서 잘못된 것은 회개하고 잘된 것은 믿음으로 나아가서 상을 받고, 또 이제 잘못된 것은 돌이켜서 바른 길을 가고, 또 현재의 것은 말씀을 통해서 판단해서 어떤 것이 선하고 악한가를 이제 구별하고, 미래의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믿고 따랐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제 아브라함의 말씀을, 아브라함에 관한 말씀을 이삭에게 하는 것은 아브라함이 한 행한 모든 것을 통해서 이삭에게 복을 주신 것처럼 이삭도 아브라함이 행한 것처럼 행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따라서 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그 말씀대로 이삭에게 하라고 하는 말씀처럼 이제 우리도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이 곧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라는 것을 깨닫고 아브라함 같은 믿음의 자세로 받아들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